이런 상황에서 올인, 올인한다는 건 도박에 가까워요. 저는 리스크 대비 수익률을 기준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 자산의 총 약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만 테슬라를 배분해놨어요. 이 비중은 손절이 아니, 손절이 나도 감당이 가능한 비중이에요. 성공했을 때 계좌 전체 수익은 충분히 올라갑니다. 정리하자면 저는 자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집중 투자를 하지, 집중 투자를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자본이 작아도 리스크를 무시하면서 투자, 투자를 절대 하지 않아요. 투자는 확률 게임이에요. 테슬라는 좋은 기업이지만 지금은 좋은 기업보다 좋은 타이밍을 노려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올인하는 게 아니라 리스크를 계산한 삼십오 퍼센트 투자만 선택을 했어요. 이게 제 방식입니다. 테슬라는 확실히 좋은 기업이에요. 하지만 좋은 기업을 올인하는 게 아니라 좋은 타이밍을 확률적으로 들어가는 게 진짜 투자입니다.